해전사. 언뜻 듣기엔 뭐 어디 역사책 같죠? 해전? 뭐 바다에서 배 가지고 싸우는 그건가? 당연히 아닙니다. 여기서 전은 전쟁이 아니라 전후 좌우 할 때의 전, 해는 바다가 아닌 풀해해, 해방하다 할 때의 그 해입니다. Full name은 해방 전후사의 인식. 천구백칠십구 년 출간되어 지금까지 도합 오십여만 부가 판매된 스테디셀러입니다. 이 책에서부터 이어진 역사인식은 이후 나온 다시 쓰는 한국 현대사와 함께 엔엘 세계관의 근간이 됩니다. 역사란 팩트의 나열을 넘어서 사관, 즉 사건을 바라보는 관점이 중요한 학문이죠. 칠십 년대까지 대한민국 건국의 주체는 유엔, 미국이었습니다. 하지만 칠십구 년 해방 전후사의 인식에서는 친일파가 그 주체입니다. 양쪽 다 사실이 틀린 말은 아닙니다. 다만 어느 쪽에 더 무게를 둘 것이냐, 어느 단어에 무게를 둘 것이냐가 중요한 거죠. 대체로 해전사 역사관에서는 김구나 신채호와 같은 민족주의자들을 강조합니다. 하지만 엔엘피디알, 민족해방, 민중, 민주주의 혁명론은 여기서 더 나아가 명확한 선악 구도를 강조하죠. 이들의 역사관에서 대한민국은 친일파에 의해 세워진 국가입니다. 만약 대한민국이 친일파의 국가, 악의 극단이라면 그에 반하는 선의 극단이 있어야 합니다. 친일파의 반대쪽? 당연히 독립운동가겠죠? 미국과 일본, 그리고 자본주의의 반대쪽, 소련과 중공의 공산주의입니다. 칠십, 팔십 년대까지만 해도 북한이 나름 잘 나갔죠? 마침 이때쯤에서 김일성에 대한 연구가 많이 됩니다. 지금이야 김일성이 어떤 인물이었는지 인터넷 검색만 해도 낱낱이 알 수 있지만 당시에는 운동권 대학생들이 접할 수 있는 정보가 매우 제한되어 있었죠. 미국과 일본에 대한 반발 심리와 북한에 대한 막연한 환상, 이 둘이 결합하여 김일성과 북한에게 정통성이 있다고 믿는, 주장하는 주체사상파, 주사파가 탄생합니다. 한반도 남부를 강제 점거하고 있는 미 제국주의자들과 그들의 하순인 남조선 파쇼 독재 정권 브이에스 민족적 정통성과 주체성을 간직한 조선인민민주주의공화국. 이러한 극단적인 선악구도가 바로 해전사의 엔엘의 역사관입니다.